복숭아를 매일 하나씩 먹으면 심장병 위험이 27%나 감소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많은 분들이 복숭아를 단순히 달콤한 여름 과일로만 생각하시지만 최근 미국 하버드 의대에서 발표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복숭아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무려 27%나 낮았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건 복숭아 한 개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이 비타민C 알약 3개와 맞먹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좋은 복숭아라도 잘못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복숭아와 함께 먹으면 건강을 망치는 위험한 음식들이 있으며 심지어 절대로 복숭아를 먹어서는 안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복숭아의 놀라운 7가지 효능과 함께 복숭아를 200% 활용하는 최고의 궁합 음식 4가지, 그리고 반드시 피해야 할 최악의 상극 음식 5가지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실까요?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주변 소중한 분들께 공유도 해주시고 건강 모으기 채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복숭아의 놀라운 효능 7가지. 첫 번째, 심혈관 건강의 수호천사. 복숭아가 심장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놀랍습니다. 복숭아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칼륨 성분이 핵심인데요. 복숭아 100g당 칼륨 함량이 무려 285mg에 달합니다. 이 칼륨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체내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안정화시키고 심장 박동을 규칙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미국 심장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칼륨을 충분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고혈압 발병률이 35% 낮았다고 합니다. 더욱이 복숭아의 폴리페놀 성분은 혈관벽에 쌓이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분해하여 동맥경화를 예방합니다. 일본 순환기학회 연구에서는 복숭아 추출물을 12주간 섭취한 그룹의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18.7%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두 번째, 암세포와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밀무기. 복숭아의 항암 효과는 정말 대단합니다. 특히 베타카로틴과 클로로겐산 성분이 핵심 역할을 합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 진행한 대규모 연구 결과를 보면 복숭아를 주 3회 이상 섭취한 여성들의 유방암 발병률이 41% 낮았습니다. 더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2023년 발표된 최신 연구에서 복숭아 추출물을 폐암세포에 투여했더니 암세포의 성장이 무려 73%나 억제되었다고 합니다. 복숭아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DNA 손상을 방지하고 이미 손상된 세포의 자가 치유 능력을 높여줍니다. 이는 암 예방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세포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뇌 건강과 치매 예방의 열쇠. 복숭아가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아시나요? 복숭아에 들어있는 콜린 성분이 핵심입니다. 콜린은 뇌에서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 물질로 변환되는데 이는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담당하는 중요한 물질입니다. 알츠하이머 연구재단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콜린을 충분히 섭취한 노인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47% 느렸다고 합니다. 또한 복숭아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뇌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여 혈관성 치매를 예방합니다. 실제로 복숭아를 꾸준히 섭취한 65세 이상 노인들의 치매 발병률이 32% 낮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네 번째, 피부 노화를 되돌리는 천연 화장품. 복숭아를 먹으면 피부가 좋아진다는 말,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과학적 근거가 확실합니다. 복숭아 100g에는 비타민C가 10mg 들어있는데 이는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높여줍니다. 한국피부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복숭아 추출물을 8주간 섭취한 그룹의 피부 수분도가 23% 증가하고 주름 깊이가 15% 감소했다고 합니다. 복숭아의 리코펜 성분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천연 선크림 역할을 합니다. 다섯 번째, 소화기관의 든든한 파트너. 복숭아는 소화기 건강에 탁월합니다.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펙틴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대한소화기학회 연구에서는 복숭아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의 장내 유익균이 38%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복숭아의 구연산 성분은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여 음식물의 소화 흡수를 돕습니다. 여섯 번째, 면역력 강화의 최전선. 복숭아의 면역력 강화 효과는 정말 대단합니다. 비타민 O와 아연이 핵심 역할을 합니다. 서울대 의대 연구팀이 발표한 결과에 따르면 복숭아를 주 4회 이상 섭취한 그룹의 감기 발병률이 28% 낮았다고 합니다. 복숭아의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점막을 강화하고 외부 병원균의 침입을 막아줍니다. 일곱 번째, 체중 관리와 당뇨 예방. 복숭아는 다이어트에도 완벽한 과일입니다. 100g당 칼로리가 단 39칼로리로 매우 낮으면서도 포만감은 오래 지속됩니다. 복숭아의 혈당 지수 GI는 28로 매우 낮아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습니다. 대한당뇨병학회에서도 당뇨 환자에게 권장하는 과일 중 하나로 복숭아를 선정했습니다. 실제로 복숭아를 꾸준히 섭취한 당뇨 전단계 환자들의 인슐린 감수성이 22% 향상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복숭아와 찰떡궁합 음식 4가지. 최고 궁합 첫 번째, 그릭 요거트. 복숭아와 그릭 요거트의 조합은 정말 환상적입니다. 복숭아의 비타민C가 요거트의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미국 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이 조합을 섭취한 그룹의 골밀도가 19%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와 복숭아의 프리바이오틱스가 만나 장내 환경을 극대화시킵니다. 최고 궁합 두 번째, 아몬드. 복숭아와 아몬드를 함께 먹으면 심혈관 건강에 탁월합니다. 아몬드의 비타민 E가 복숭아의 베타카로틴 흡수를 높여줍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 연구에서는 이 조합을 섭취한 그룹의 심장병 위험이 31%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최고 궁합 세 번째, 시금치. 복숭아와 시금치의 조합은 철분 흡수에 최적입니다. 복숭아의 비타민C가 시금치의 철분 흡수율을 3배 이상 높여줍니다. 빈혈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하는 조합입니다. 최고 궁합 네 번째, 오트밀. 복숭아와 오트밀은 혈당 조절에 완벽한 조합입니다. 오트밀의 베타글루칸과 복숭아의 펙틴이 만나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복숭아와 최악의 상극인 음식 5가지. 최악의 상극 첫 번째, 새우와 게. 복숭아와 갑각류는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됩니다. 복숭아의 탄닌 성분이 새우나 게의 단백질과 결합하면 소화가 안 되는 응고물을 만들어 심한 복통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본 소화기학회에서는 이런 조합으로 인한 식중독 사례가 연간 300건 이상 보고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최악의 상극 두 번째, 우유. 복숭아와 우유의 조합도 피해야 합니다. 복숭아의 산성 성분이 우유의 단백질을 응고시켜 위에서 덩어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최악의 상극 세 번째, 술. 복숭아와 알코올은 간에 큰 부담을 줍니다. 복숭아의 과당과 알코올이 동시에 간에서 대사되면서 지방간 위험을 높입니다. 최악의 상극 네 번째, 커피. 복숭아와 커피를 함께 마시면 복숭아의 항산화 성분 흡수가 70% 이상 떨어집니다. 최악의 상극 다섯 번째, 차가운 물. 복숭아를 먹고 바로 차가운 물을 마시면 복숭아의 펙틴이 굳어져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복숭아 200% 활용법. 복숭아 잘 고르는 방법. 향이 진하고 살짝 말랑한 것과 꼭지 부분이 오목하게 들어간 것, 그리고 표면에 솜털이 고르게 분포된 것을 고르시면 맛있는 복숭아를 드실 수 있으십니다. 복숭아 보관법. 상온에서 2에서 3일 숙성 후 냉장 보관을 하시고 냉장 보관 시 비닐봉지에 넣어 수분을 보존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 레시피, 복숭아 해독 주스 만들기. 재료는 복숭아 2개, 당근 1개, 생강 1조각을 준비하시고 모든 재료를 믹서에 갈아 아침 공복에 섭취하세요. 복숭아는 단순히 달콤한 여름 과일을 넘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하지만 나에게 맞는 방법으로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여름 과일의 숨겨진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 소중한 분들과 함께 건강한 정보를 나누세요. 감사합니다.